얼마라고 하셨죠?
11만 원, 10만 원까지는 맞춰드릴게요. 그때는 원래 10,000원인데 2만 원.
아, 8만 원 정도 남으실 수 있는 그런 또 장사 되실 수 있겠구나.
그렇죠?
거래가 성사되면 관리사무소에 차량 등록해주고 아파트 내부를 자유롭게 오고 갈 비밀번호도 건네줍니다.
저는 한 번도 그런 문제가 없어요. 문제가 생기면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책임지고.
주차장으로 돈 버니 파는 사람도 이득.
차량 번호를 전달해주기만 해도 그게 제 차인지 다른 사람 차인지 확인할 방법이 없으니까.
싼 값에 주차하니 사는 사람도 이득입니다.
하루에 한 2만 원 나왔던 것 같아요. 한 8만 원? 그 정도 당연히 그렇게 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공용 부분인 주차장 판매는 불법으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입주자 대표의 의결이나 전체 주민의 과반수의 동의 등의 요건을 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절차를 준수하지 않으면 분명히 불법이 되고 개인 판매는 허용되지 않는 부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문제는 이미 여러 곳에서 골치입니다. 이렇게 써붙여놔도 소용없습니다. 판매 금지가 올라와져 있는데도 이렇게 중고거래 사이트에 수건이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주민에게 제공한 무료 주차권까지 중고거래되니 중고거래 업체에 항의도 해봤습니다.
우리가 당근에 항의하니까 당근에서 내려주는 거고.
직접 단속하다 봉변도 당합니다.
니네들이 무슨 권한으로 나를 막냐. 내 공간을 사용할 수 있게끔 허락하겠다는데 내가 당신의 허락을 받을 필요가 있냐.
그 현대판 공익 빙산달 사건이 아닌가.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 바보가 되는 거죠.
현장 카메라 서창우입니다.